다문화가정 학부모를 위한 한국교육제도와 진학정보.
십오 년 전 한국인 남편과 재혼해 베트남에서 한국으로 이주한 티엔은 중학교에 진학한 아들 재혁이와 베트남에서 한국의 학교로 편입한 효경이라는 딸이 있는데요. 사춘기를 맞은 효경이 때문에 티엔이 걱정이 많다고 합니다. 어떤 고민인지 한번 들어볼까요?
여보세요? 아, 네, 담임 선생님. 안녕하셨어요?
안녕하세요, 효경이 어머니. 아, 효경이가 같은 반 친구랑 말다툼을 했어요.
효경이가요?
네. 효경이가 학교 생활을 잘 적응하도록 도우미 친구 지영이를 배정해 주었거든요. 그런데 지영이가 다른 반 친구들과 노는 것이 많이 속상했나 봐요. 지영이가 점심에 다른 반 친구들과 놀다가 효경이한테 갔는데 효경이가 베트남어로 화를 내더래요. 지영이도 화가 나서 효경이한테 화를 냈었고요. 둘이 화해는 시켰습니다. 효경이가 아직 한국어가 잘 안 되니 답답한 부분이 많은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또 다른 건 없나요?
며칠 전에 입에 틴트를 발라서 주의를 받았어요.
아이들이 화장을 하면 안 되나요?
네. 학교 규칙에 따라 화장과 염색, 파마는 할 수 없게 되어 있어요.
네, 알겠습니다. 주의하겠습니다. 어, 효경아, 지금 들어왔니? 담임 선생님께 전화가 왔는데.
몰라요.
효경아, 엄마랑 이야기 좀 할까?
할 말 없으니까 문 두드리지 마세요.
잘 보셨나요? 티엔이 사춘기를 맞은 딸 효경이를 어떻게 대해야 할지 고민이 참 많은 것 같아요. 어렸을 때는 늘 밝게 웃고 엄마 말도 잘 듣는 착한 딸이었는데 어느 순간 너무 많이 달라져 버린 딸을 보면서 티엔은 당황스럽기만 합니다. 이 상황을 어떻게 해결을 해야 될까요? 자녀들이 중학교에 다닐 때쯤을 질풍노도의 시기라고 합니다. 좌절과 불만이 많이 생기게 되죠. 극단적인 생각과 감정이 격해지기도 하며 또래 친구들에게 매우 민감한 시기이기도 합니다.
이 시기에 부모님의 역할은 매우 중요한데요. 이번 시간에는 사춘기 자녀의 생활 지도에 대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학습 목표를 확인해 볼까요?
학습 목표 및 내용.
학습 목표 일. 중학교 자녀의 올바른 생활지도 방법을 알 수 있다. 이. 자녀가 중학교에 안정적으로 적응할 수 있는 효과적인 방안을 알 수 있다. 학습 내용 일. 중학교 생활과 관련된 기본적인 생활지도. 이. 중학교에 안정적으로 정착하기 위한 효과적인 방안.
본격적인 수업에 들어가기 전에 간단한 퀴즈 한번 풀어볼까요? 문제 일. 학교 규칙을 어기게 된 경우 선도위원회를 통해 징계를 받을 수 있다.
정답은 동그라미. 학교마다 학교 생활에 대한 규칙을 정해놓은 학교 생활 규칙이 있습니다. 학교 생활 규칙은 학기 초에 가정통신문으로 배부되거나 학교 홈페이지에 학교 생활 규칙이 게시되어 있으니 학교 생활 규칙을 자녀와 함께 보시면서 대화를 나눠주세요. 규칙을 지키는 습관을 기르게 될 것입니다.
문제 이. 학교 폭력 사안은 모두 생활기록부에 기재가 된다.
정답은 동그라미. 학교 폭력을 일으킨 가해 학생은 생활기록부에 그 처벌 결과를 기록하게 되어 있습니다. 학교 폭력이란 학교 내외에서 학생을 대상으로 발생한 상해, 폭력, 감금, 협박, 약취, 유인, 명예훼손, 모욕, 공갈, 강요, 강제적 심부름 및 성폭력, 따돌림, 사이버 따돌림, 정보통신망을 이용한 음란, 폭력 정보 등에 의하여 신체, 정신 또는 재산상 피해를 주는 행동 모두를 학교 폭력으로 정의합니다.
사춘기 시절에는 외모에 관심이 커지고 이 차 성징이 나타나면서 체취도 변하기 때문에 용모를 단정하고 깨끗하게 하고 다닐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집에서 많은 신경을 써줘야 할 때죠. 교복은 자주 빨아 깨끗하게 입혀주는 것이 좋고 청결 관리에 더욱 신경을 써줘야 합니다. 다음으로 학교 규칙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다음은 공통으로 지켜야 할 가장 기본적인 규칙입니다.
일. 지각하지 않기. 이. 수업 중에는 선생님 강의에 집중하기. 삼. 화장, 염색 등은 학교 규칙에 따르기. 사. 친구들과 싸우지 않기. 오. 음주, 흡연하지 않기. 육. 내 물건이 아니면 손대지 않기 등이 있습니다. 기본적인 학교 규칙 외에 학교별로 정해진 규칙을 어기게 된 경우 선도위원회를 통해 징계받을 수 있습니다. 징계의 정도는 선도위원회에서 사안에 따라 징계가 결정되는데요. 일반적인 선도위원회의 규정을 살펴보면 예절, 준법, 수업, 근태, 흡연, 음주, 약물, 폭력, 퇴폐행위, 도벽, 절취, 집단행위 등의 큰 분야로 나뉘어져 있고 해서는 안 되는 구체적인 행동이 명시되어 있습니다. 이를 어길 경우 징계의 대상이 됩니다. 세부 내용은 학교마다 다르기 때문에 잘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내용이 복잡하다고 느낄 수 있는데 간단하게 학생으로서 해서는 안 되는 행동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규칙을 어기게 되면 징계를 받게 되는데요. 징계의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학교에서 생활 지도 및 교사의 지도를 받아 봉사활동을 하거나 지역 행정기관, 공공기관, 사회복지기관 등에 위탁하여 봉사활동을 시행하고요. 전문 상담기관에 위탁하여 특별교육을 이수하거나 일 회 십 일 이내, 연간 삼십 일 이내로 출석정지를 받을 수 있습니다. 꼭 이런 징계 때문만은 아니더라도 학교 규칙을 잘 지키는 것은 사회에 나와서 법을 지키는 연습을 하는 것과 같습니다. 부모님이 자녀가 규칙을 잘 지킬 수 있도록 관심을 기울여 주세요.
재혁아, 공부는 잘 되니? 아, 한다고 열심히 하는데 잘 안 되네요. <laughs> 재혁아, 너는 아빠를 닮아서 머리가 나쁜 거니? 매일 책상에 앉아 있는데 공부가 안 된다고? <laughs> 누나는 공부 잘만 하는데 너는 왜 이러니? 으이그. 아, 아빠! 시끄러우니까 나가요! 이 녀석이 버릇없이 아빠한테 말버릇이 그게 뭐야? 아, 다 필요 없어요. 나가요, 얼른.
무슨 일이에요? 재혁이가 왜 큰 소리를 쳐요?
아니, 저는 나름대로 농담한다고 한 건데 저렇게 화를 내네요. 아휴, 사춘기라 그런가.
저랑도 이야기를 잘 안 하려고 그러고 학교 생활을 물어봐도 화만 내고 참 답답하네요.
재혁이가 부모님과 대화를 하지 않으려고 하나 보네요. 실제로 중학생이 되면서 자녀와의 대화 시간이 점차 줄어든다는 통계가 있습니다. 아무래도 학교에 있는 시간이 길어지다 보니 그런 것 같은데요. 학교에서 인성교육을 실시한다고 하더라도 가정교육 역시 중요하기 때문에 아이의 성장에 부모님이 차지하는 비중은 굉장히 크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부모님이 먼저 자녀를 올바른 길로 이끌어줄 수 있도록 노력해야겠죠. 그럼 이번에는 사춘기 자녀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좋은 부모가 되는 방법을 알아볼까요? 먼저 대화의 시간을 많이 가지는 것이 중요한데요. 평일에 자녀와 대화를 할 시간이 없다면 주말만이라도 자녀와의 대화 시간을 충분히 가져야 합니다. 대화를 할 때는 다음과 같은 말들은 절대로 하지 마세요. 네가 잘하는 게 뭐니? 한심하다와 같은 무시하는 발언은 하지 않습니다. 학교 성적으로 혼내지도 않고요. 다른 친구들과 비교하지도 않습니다. 청소 좀 해라, 휴대폰을 그만 써라와 같은 잔소리도 물론 안 되겠죠? 최근 기술이 발달하면서 대부분의 학생들도 스마트폰을 가지고 있는데요. 스마트폰의 올바른 지도법에 대해서도 잠깐 알아볼까요? 스마트폰을 무조건 못 만지게 하는 것보다는 스스로 자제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무조건 못하게만 하면 더 하고 싶은 마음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다음과 같은 스마트폰 사용 규칙을 만들어서 함께 관리하는 것이 좋겠죠? 하루 한 시간만 사용하기, 반드시 숙제하고 난 뒤에 사용하기, 밤 열한 시 이후에는 사용하지 않기와 같은 규칙을 정해주세요. 규칙을 정했으면 함께 지키려고 노력해야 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엄마와 아빠는 스마트폰을 계속해서 보는데 자녀에게만 보지 못하게 강요하면 안 됩니다. 부모님도 스마트폰을 내려놓고 함께 대화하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자녀와 즐거운 대화를 하고 싶다면 다음과 같은 말은 많이 할수록 좋습니다. 괜찮아. 실수할 수도 있어. 엄마도 예전에는 많이 실수했어. 힘내. 이렇게 격려를 해주세요. 역시 내 딸이야. 와, 정말 훌륭하다. 진짜 잘했어. 와 같은 칭찬도 물론 좋습니다. 너의 결정을 믿어. 충분히 고민하고 결정한 거니까 네가 원하는 대로 해보렴 하고 믿음을 보여주세요.
사랑한다 우리 딸. 저녁에 엄마가 맛있는 반찬 해줄게. 뭐 먹고 싶어? 와 같이 사랑한다고 표현을 자주 해주세요. 사춘기 자녀가 대든다고 무조건 혼내기만 하면 안 됩니다. 사춘기 자녀와 대화는 네 가지 단계를 알아볼까요? 우선 자녀의 말에 공감하면서 대화를 시도합니다. 자녀의 말을 먼저 들어주세요. 들으면서 적극적으로 공감해주세요. 자녀가 버릇없게 행동한다고 해서 무조건 혼내기보다는 버릇없게 행동하는 원인을 파악해야 합니다. 그 다음에 자녀가 버릇없게 하는 태도에 대해서 부모가 속상해한다는 사실을 알게 해주세요. 마지막으로 고칠 점을 이야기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중요한 것은 부모가 침착하게 자녀를 대하면서 공감하고 이해하고 노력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춘기의 학생들은 초등학교 때와 생활 환경이나 친구들이 많이 달라지고 교과 내용도 어려워지다 보니 스트레스가 심할 수도 있습니다. 이때 든든한 지원자, 부모님밖에 없겠죠. 자녀가 힘들 때 언제든지 기댈 수 있도록 관심을 보여주세요.
재혁아, 학교 가야지.
엄마, 학교 안 가면 안 돼요?
왜? 무슨 일 있니?
일은 없는데 친구도 별로 없고 재미없어요.
그래? 그래도 학교는 가야지.
네. 재혁아!
갑자기 왜 그러세요? 손에 그건 뭐예요?
재혁이 방에 들어갔더니 책상 밑에 이런 잡지를 뒀지 뭐예요.
어머나! 이거 성인 잡지 아니에요?
아휴, 재혁이도 이런 데 관심을 가질 나이가 됐네요.
학교는 가기 싫어하고 이런 잡지나 보고 어떻게 해야 할까요?
재혁이가 친구가 많이 없어 힘든가 보네요. 중학생은 또래 친구들에게 많은 영향을 받는 시기입니다. 부모보다 또래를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시기이기도 하죠. 학교에 친구가 없어 학교에 가기 싫어하는 학생들이 종종 있는데요. 좋은 친구를 많이 사귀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중학교부터 자율동아리가 활발하게 운영되는 곳이 많습니다. 동아리에 가입하면 또래와 자연스럽게 어울릴 수 있는데요. 도서부, 청소년 단체, 과학 동아리 등에 가입하도록 권유해보세요.
이 밖에 부모님이 친구를 사귀었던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해주는 것도 좋습니다. 자녀는 부모님과의 관계가 좋지 않을 경우 친구들과 교류하는 것도 힘들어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부모님이 자녀들에게 마음을 열고 먼저 다가가려고 노력하는 것이 중요하겠죠. 외국에서 나고 자라서 적응이 어려운 다문화 학생들을 위해 한국의 언어와 문화의 적응을 도와주는 교육기관이 있습니다. 우선 다문화 학생을 위한 교육기관을 다음과 같이 분류할 수 있습니다. 한국어 능력이 부족하거나 한국 문화에 어려움을 겪는 다문화 학생의 적응을 돕기 위한 다문화 예비학교. 다문화 학생들이 다수 재학하고 있는 학교로 모든 학생을 대상으로 다문화 인식 제고를 위한 다문화 친화적 교육 프로그램을 운영하는 다문화 중점학교. 다문화 학생의 기초학력 향상과 맞춤형 교육 지원 체제 구축을 위해 운영되는 다문화 연구학교. 학업 중단 위기 학생의 중도 탈락 예방을 위해 일반 학교와 다른 교육과정을 운영하는 기관에서 위탁 교육되는 다문화 대안학교가 있습니다. 정규 학교에서 적응을 하지 못하고 자녀가 힘들어하는 경우 대안학교를 찾아볼 수는 있지만 정규 학교에서 적응하려는 노력을 최대한 해봐야 합니다. 앞서 말했듯이 학교는 작은 사회입니다. 낯설고 힘든 과정을 잘 견뎌낸다면 분명히 대한민국 사회에서 멋진 일원으로 자리 잡게 될 겁니다. 부모님이 함께 도와주세요. 다문화 학생을 위한 교육기관에 대해 자세한 사항이 알고 싶다면 해당 시도교육청과 국가평생교육진흥원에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사춘기가 되면서 신체에 많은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여자는 월경을 하고 남자는 변성기나 성적 충동이 일어나기도 하는데요. 사춘기에는 성에 특히 민감한데 이때 올바른 성가치관을 심어줘야 합니다. 성에 관심을 가지는 것에 대해 부정적으로 반응하거나 내버려둬서는 안 됩니다. 성교육을 통해 자녀가 현명하게 대처하도록 도와주세요. 내 생각과 느낌을 정확하게 표현하는 연습을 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싫어요. 만지지 마세요. 저는 관심이 없습니다. 와 같은 표현을 정확하게 말할 수 있도록 연습시켜주세요. 상대방이 원하지 않는 성적 접촉을 강제로 하면 법으로 처벌받는다는 것도 알려줘야 합니다. 만약 피해를 보게 되었을 때는 성폭력 피해자 통합지원센터나 여성 긴급전화로 전화를 해서 도움을 받도록 해야 합니다. 이성교제의 경우 무조건 반대하면 더욱 반항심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무조건 이성교제를 막기보다는 이성과 늦은 시간에 만나거나 단둘이 만나는 것을 자제시키고 이성교제에 지나치게 몰입할 경우 공부에 방해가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알려줍니다.
학교 다녀왔습니다.
어, 잘 다녀왔니? 어머, 웬 멍이야? 무슨 일이야?
학교길에 넘어졌어요.
어, 그, 그래. 알았어. 병원에 안 가도 되겠어?
네, 괜찮아요. 어, 무슨 일 있어요?
재혁이 말이에요. 몸 여기저기에 멍이 들어서 왔네요. 재혁이 말로는 넘어졌다고 하는데 설마 학원 폭력은 아니겠죠?
아, 이런. 제가 한번 이야기해 볼게요. 아, 그런데 뭐라고 이야기해야 할까요?
글쎄요. 참 걱정이네요.
학교 폭력이란 학교 안팎에서 학생을 대상으로 발생한 신체, 정신 또는 재산상의 피해를 주는 모든 행동들을 학교 폭력으로 정의하게 되는데요. 학교 폭력의 징후는 부모도 충분히 파악할 수 있습니다. 학교 폭력을 사전에 차단하기 위해 깊은 관심을 가지고 자녀를 바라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녀들이 갑자기 불안해한다든가 지나치게 예민하거나 성격이 갑자기 변하는 것, 혹은 씀씀이가 지나치게 헤프고 처음 보는 물건을 자주 집에 가져오는 경우, 몸에 상처나 멍이 아물지 않고 계속 나 있고 이유를 물어보면 얼버무린다든지, 전화벨이나 휴대폰 문자음에 깜짝깜짝 놀라거나 지나치게 긴장하는 등이 있습니다. 자녀가 이런 행동을 보일 때 조금 더 관심을 가지고 지켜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학교 폭력은 일어나서는 안 되는 일입니다. 자녀가 가해자가 돼서도 피해자가 돼서도 안 되지요. 학교 폭력 예방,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학교 폭력 예방을 위해 다음 사항은 꼭 기억해 두시길 바랍니다. 일. 매일 자녀와 학교 생활, 친구 관계에 대해 대화하기. 이. 사소한 괴롭힘도 폭력이라는 사실을 알려주기. 삼. 학부모 대상 학교폭력 예방교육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기. 사. 학교폭력이 일어났을 때 선생님과 부모에게 꼭 이야기하도록 당부하기. 피해 학생 도움기관은 전화번호 일일칠, 학교 내 위센터, 모바일 지킴 톡톡 어플리케이션 등이 있습니다. 만약 자녀가 교육활동을 하는 중에 사고가 발생한다면, 또 그로 인해 피해가 생긴다면 학교안전공제회를 통해 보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치료 금액이 너무 많이 나오더라도 걱정하지 마세요. 그럼 학교안전공제회 신청 방법을 알아볼까요? 우선 담임 선생님께 사고가 발생했다는 것을 듣게 되면 다음과 같은 절차에 의해 보상받습니다. 병원에서 먼저 치료를 받고 치료비를 계산합니다.
그리고 담임교사에게 치료 사실을 알립니다. 치료 후 받은 의료비 영수증, 통장 사본, 진단서 등을 학교 측에 제출하면 심사 후 치료비가 입금됩니다. 아이가 수업이 끝난 뒤 집에 가는 길, 다시 말해 하굣길에 사고가 발생한 경우에도 담임 선생님께 알려주는 것이 좋습니다. 자, 지금까지 배운 내용을 연습 문제와 요약을 통해 정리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정리하기.
일. 생활지도. 실내화, 교복, 체육복은 항상 깨끗하게 하기. 목욕으로 청결하게 하기.
학교 규칙 지키기. 지각하지 않기. 수업 중에는 선생님 강의에 집중하기. 화장, 염색 등은 학교 규칙에 따르기. 친구들과 싸우지 않기. 음주, 흡연하지 않기. 내 물건이 아니면 손대지 않기.
학교폭력 예방교육. 매일 자녀와 학교 생활과 친구 관계에 대해 대화하기. 사소한 괴롭힘도 폭력임을 알려주기. 학부모 대상 학교폭력 예방교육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기. 학교폭력이 일어났을 때 선생님과 부모님께 꼭 이야기하도록 당부하기.
이번 시간에는 자녀의 중학교 생활 지도와 부모의 역할과 구체적인 방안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이를 통해 자녀가 중학교에서 안정적으로 적응하고 즐거운 학교 생활을 통해 한 단계 성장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자녀의 학습 지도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